그토록 꿈에 그리던 칭짱열차, 그 경쾌한 출발과 함께 해발 3000m 위에 몸을 실었습니다. 티베트는 최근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여행지. 통상 시닝과 라싸 구간을 칭짱열차라 부르지만 노선이 연결되어 있어 멀리 베이징부터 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칭짱 열차는요, 1984년경에 시닝에서 거울무까지 연결이 되고 거울무에서 라싸까지는 한 2006년경에 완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길이는 한 2000m 가까이 되는데요. 중간에 해발 5000m를 넘던 그 탕골라산을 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고산을 가기 때문에 곳곳마다 산소 공급 장치가 연결이 되어 있고 의료진도 이쪽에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설렘도 잠시, 갑자기 바빠진 승객들, 바로 여행 허가증 확인 때문입니다.
没有这个的话不能买票。
对对对，我看一下啊，因为这个必须要我们要看的。
한 달 전 오픈되는 티켓 예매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티베트 여행 허가증.
라싸는요, 표를 살 때도 그랬는데 여기 와서도 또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퍼밋이 없게 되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여행을 시작하기 45일 전에는 허가증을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男、年龄、国籍，知道吧？
哎，好了，哎，明白了。
在这下面写你的名字，下面写日期，这里面打两个对勾。
打两个对啊。
哎，对对对对。
谢谢啊。你很体贴啊。 <laughs> 谢谢。
好，你有啥事找我啊。
哎，谢谢。
先生们，为了更好的为您服务，
일 있으면 자기를 찾으라고 하네요. 도와주신다고.
生活，我们
谢谢。
친절한 역무원의 도움으로 서류 절차도 마쳤으니 이젠 자유시간. 본격적으로 객실 구경에 나서볼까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쪽 그 열차는요, 이쪽에 약간 좀 딱딱한 침대입니다. 총 6분이 이쪽에서 탈 수가 있고요. 이거보다 더 부드러운 침대는 란오라 그래서 4분이 탈 수가 있습니다.
푹신한 침대칸, 딱딱한 침대칸, 그리고 좌석칸으로 나뉘는 칭짱열차. 특히 2만 원대로 저렴한 좌석칸은 현지인들이 주로 이용해 진한 삶의 향기가 묻어납니다.
여기 재밌는 게 있네요. 여기 보시면 키를 재게 되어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이렇게 지금 1m 20 그 이하에는 아마 어린이 가격이고 아마 그 위에는 이제 또 그 값을 더 받는 것 같은데 이렇게 키에 따라서 값이 정해져 있다는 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중국 사람들의 그 생각이 우리하고는 좀 이제 다른 방향으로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카펫도 깔려 있네요. 역시 4인실이라서 좋습니다. 오.
4인실엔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不好意思啊， <laughs> 我听说啊，你们这个从什么地方来的？
香港、澳门，哎，
香港，
香港跟澳门
香港跟澳
香港跟澳门都各个不是那个一家人吗？
啊，我是一家人，我们
亲戚
亲戚
是
一家人，但是
亲戚，
亲戚，对，没关系，没关系，没关系。
住在不同地方。
那这个
평생 꿈만 꾸던 여행이 현실로 이루어져 다들 들떠 보였습니다.
啊，女儿啊，哦，
啊，我女儿。
就是也是很神秘，而且那个文化特色就是我们接触就不什么认识，所以想看看，认识一下。
在课堂不可以知道。
我就说西藏是个在我们香港中国人来说比较神秘的地方，也不常去，神秘的地方。
哦，神秘啊。
由香港去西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那么
本来那个饼干呢是扁扁的啊，来到那个高海拔呢，就变成那个壮壮胀胀的。
이거 압력 때문에요. 이게 좀 상당히 부풀어 올랐습니다. 터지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laughs> 예.
303楼，
3035. 아, 这边有啊。
对，下楼。
3035 3035m. 예. 예.
고도가 높은 이곳은 동토에다 산소도 부족해 처음 철로를 계획할 당시 다들 실패할 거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칭짱열차는 그야말로 고원을 달리는 기적의 열차라고 불립니다.
그 안에선 낯선 이들과도 쉽게 친해집니다. 그건 아마도 설레는 마음을 함께 공유하는 이유겠지요. 그 순간 저희 앞에 끝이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 같은 풍경이 나타납니다.
那个叫那片蓝色的。嗯。啊，那个就是那个青海王。啊。
中国最大的仙儿，
哦，是吗？嗯，这个最大的。
最大的。
哦，海拔最高的。啊，那也肯定。
서울 면적의 무려 7배에 달하는 칭하이호. 바다를 꼭 닮은 호수는 보고도 믿기지 않는 황량한 고원 한가운데 있어 더 눈부시도록 빛났습니다. 어디서 무엇이 튀어나올지 모를 그 신비의 세계로 칭짱 열차는 힘차게 달려갑니다. 칭하이성 제2의 도시인 거얼무역까지는 7시간 거리, 약 20여 분간 열차가 정차합니다. 북으로는 깐수, 남으로는 티베트, 서쪽으론 신장과 통하는 교통의 요충지. 그곳에서 또 한 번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난 의문의 열차.
这个加的是什么？你前边这个加的是什么？
什么东西啊？
啊，你前边我是这个加的啊。
哪个？拉这个火车的机头。
啊，拉火车的这头啊啊！
哦。
지금 앞에 뭐 하나 붙인 거는요, 힘을 더 얻기 위해서 그 기계 하나 더 붙인 거랍니다. 요 동력 있는 차를요.
본격적인 고지대로 향하기 위한 만반의 준비. 이제부터 열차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해발 5068m 구간을 향해 거친 숨을 뿜어낼 겁니다.
你是把票买到哪了？
女士们、先生们，为了您的安全，请您不要将危险品带上车，如炸药、雷管、汽油、煤油、酒精、香蕉水、导火线等。
晚上我们要把这窗帘拉上啊。
밤 10시가 되자 약속했다는 듯 소등을 준비하는 역무원들. 하룻밤이 지나면 도착할 최종 목적지 라싸를 위해 다들 체력 비축에 들어갈 시간입니다.
이제 시간이 잠잘 시간이 되어서 승무원분께서 커튼을 다 치셨고요. 이제 소등까지 다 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잠잘 시간이 되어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되자 뒤늦게 밀려오는 피로. 하지만 꿈속에서 만날 세계 최고 높이의 탕구라역과 펑호산 터널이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새벽 5시 반, 탕구라 산맥을 가로지른 차창 밖으로 동이 트기 시작합니다. 눈 덮인 설산은 높은 키만큼 아직은 굼뜬 계절의 흔적.
교수님 잘 때 안 힘드셨어요? 저 잘 때 좀 힘들었는데. 산소가 좀 힘들었어요. 공기가 안 통해서.
중간중간에 좀 깨었어요. 산소가 좀 부족해서.
하지만 풍경이 곧 피로를 달랩니다. 푸른 초원과 강렬히 대비되는 티 없이 하얀 만년설. 드디어 저는 티베트 땅에 접어들었습니다. 어느 누가 말한 것처럼 새파란 물감을 풀어놓은 것 같은 청명하고 맑은 풍광.
你能给我们两个照张相吗？
앞으로 이 도시가 우리에게 어떤 행복과 감동으로 다가올지 설렘이 시작됩니다.
드디어 15년 만에 다시 찾은 라싸. 한때 그곳의 아름다움에 반해 2년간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곳. 정말 오랜만에 그리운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것처럼 가슴이 벅차고 떨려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왠지 모를 안도감도 있고요, 설레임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이 좀 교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만나는 라싸는 과연 어떤 얼굴을 하고 있을까요? 신이 내린 이 땅의 마지막 안식처. 지구상에서 하늘과 가장 가까운 강렬하고도 찬란한 세계. 대자연의 장대함과 아름다운 불교 문화가 어우러진 이곳은 티베트입니다.